자, 수능특강 삼 강 그 밑줄 친 부분 함축된 의미 파악하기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 수업 시간에 요 밑줄 친 부분 같은 경우는 너무 어려운 단어들 많이 나오면은 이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빈칸이라고 생각하고 풀자고 했었잖아요. 우리 요즘에 빈칸 연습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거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 여기 뭐, 너무 모르는 단어가 많은데 자, 어차피 알아도 못 풉니다. 그냥 빈칸이라고 생각하시고 푸는 것이 마음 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용 파악 정확하게 하고 이거를 완전하게 해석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만 의미 파악 정도만 하면은 이제 여기 보기에서 아닌 것들 쳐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의미 파악 위주로 가보겠습니다. 자, having 어, 한번 읽어보고 읽는 거 한번 들어보고 가볼까요?
Exercise three. Having expropriated resources from the natural world in order to fuel a rather temporary period of materialistic freedom, we must now restore no small measure of those resources and accept the limits and discipline inherent in that relationship.
자, 첫 문장이 굉장히 긴데 세 줄이나 되죠. 자, 앞에서부터 그냥 끊어서 가야 됩니다. Having 동명사인 것 같기도 하고 동명사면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어색하면은 분사구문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ing랑 여기 콤마를 찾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콤마 ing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뭘 하면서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서. 자, 무단으로 사용하면서 자원을요. 뭐로부터? 자연 세계로부터. 뭐 하기 위해서? 자, fuel이라는 단어는 연료를 원래 공급하는 다는 단어인데 여기서 부추기다 이런 뜻으로도 가능하죠. 자, 뭘 부추기기 위해서? 상당히 일시적인 기간에 물질적 자유를 부추기기 위해 자연 자원을 무단으로 사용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안 좋은 얘기죠. 우리는 이제 뭐 해야 된다? 회복해야 된다. 무엇을? 자, no small measure라고 하면은 작지 않은 만큼이라고 해서 많이라는 것입니다. 자, 많이 회복을 시켜야 된다. 이 자원들을요. 그리고 받아들여야 된다. 그 한계점을. 그리고 discipline, 교과목이라는 단어로도 쓰이고 교육하다라는 뜻도 쓰이죠. 여기서는 교육하다라고 해서 그 관계에 내재된 것을 교육시켜야 된다. 해서 여기 그 we must를 공유하는 동사가 세 개가 나왔습니다. 회복시켜야 되고 자원을, 그 다음에 한계점을 받아들여야 되고 그 다음에 내재된 관계에 교육을 해야 된다.
자, 내용 살짝 정리해보고 가면은 자, 일단 소재는 자원의 무단 사용이니까요. 자, 자원 무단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된다? 결국은 멈춰야 된다. 이제 그만해야 된다. 그만하거나 뭐 회복시키거나, 여기서 그만이라는 표현은 안 나왔지만 회복한다는 표현 나왔죠. 이제 회복시켜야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수능 특강에서 당연히 좋은 얘기 나올 거예요. 당연한 소리 나올 거예요. 자원 무단 사용하는 게 좋다는 얘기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 회복시켜서 우리 뭐 후손들 쓸 수 있다, 쓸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당연한 얘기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시면서 자, 있는 그대로 가볼게요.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Until business does this, it will continue to be maladaptive and predatory.
자, 어려운 단어들, 어려운 단어의 발음들 연습하시라고 이거 한번 들어보는 거고요. 어, maladapted, 그 다음에 predatory 이런 표현들. 여기 mal이라는 단어가 앞에 스펠링이 붙으면은 이거는 반대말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adaptive가 적응하다, 적응하는 이란 뜻이니까 적응하지 못하는이 되는 거예요. 자, 비즈니스, 사업체가 이것을 하기 전까지는, 자, 이것이라는 거는 자원 무단 사용을 그만하는 거를 사업체가 하기 전까지는 그것은, 그것이라는 것은 자원 무단 사용이 되겠죠? 계속될 거다. 계속 뭐가 되냐? 적응하지 못하고 계속 약탈만 하게 될 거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냐? 이것을 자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사업체에서 이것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In order for free market capitalism to transform itself in the century to come, it must fully acknowledge that the brilliant monuments of its triumph cast the darkest of shadows.
자, 이제 빈칸 그 밑줄 쳐져 있는 문장이 나왔는데 문장 자체가 하나하나씩 다 길죠, 너무. 자, 여기서도 앞에 나왔었던 뭐뭐 하기 위해서 for부터는 의미상 주어고 to, in order to 해서 얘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란 뜻이죠. 자, 자유시장 경제가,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뭐 하기 위해서, 변화하기 위해서 그것을 어디 언제 in the century 다가오는 세기, 다가오는 백 년 동안 변화하기 위해서 그것은 완전히 acknowledge 인식해야 된다. 무엇을 인식하느냐? 이제 빈칸을 인식하는 거예요. 빛나는 기념비, 승리에 빛나는 기념비가 가장 어두운 그림자를 던진다. 자, 느낌 좀 오시나요?
빛나는 승리. 자, 자, 이 물질적인 자유를 여기서 이렇게 표현한 거죠. 자, 물질적인 자유가 자유를 느껴지지만 그것은 무엇을 던지느냐? 가장 어두운 그림자라는 거는 자원의 무단 사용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경제적으로 승리해봤자 우리 자연을 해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Whatever possibilities business once represented, whatever dreams and glories corporate success once offered, the time has come to acknowledge that business as we know it is over.
자, 이제 그 큰 그림이 그려지셨으면은 whatever, 뭐뭐 하건 간에 가능성, 비즈니스 가능성이 once 한때 발표가 되, 제시가 됐건 간에 어떤 들, 어떤 꿈과 영광이 그 회사가 회사의 성공이 한때 주어졌던 간에 그 시간은 왔다. 무슨 시간? 지식, 인식에 대한 지식, 그 비즈니스, 우리가 알고 있는 비즈니스가 끝났다는 현실, 지식이 왔다. 그래서 자원을 무단 사용해가지고 어떤 영광과 성공을 이루, 이루었건 간에 그거 다 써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그 비즈니스 니네 끝났다. 무서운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Over because it failed in one critical and thoughtless way. It did not honor the various forms of life that secure and connect its own breath and skin and heart to the breath and skin and heart of our earth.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그 우리가 알고 있던 비즈니스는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끝났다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왜 끝났냐면은 실패했기 때문에. 중요한 그 아주 중요하고도 무분별한 방법으로 실패했기 때문에. 자, 그것은 존경하지 않았고요. 무엇을? 다양한 형태의 삶을. 자, 여기 관계대명사로 부연 설명 계속 해주는 거네요. 어떤 거냐? 확보하고 연결해주는 그 자체의 숨결과 살과 마음을 어디다가 또 반복 숨결과 살과 마음 어디에? 지구에. 그래서 지구의 자원을 맘대로 썼기 때문에 너네 이제 비즈니스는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업체가 나서지 않으면 자연 회복은 어렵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어쨌건 간에 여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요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가는 거 승리. 자, 경제적 자유는 무엇을 낳는다?
가장 어두운 그림자를 낳는다. 자연 파괴를 낳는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자, having a lot of money. 돈을 많이 가지는 것은요, 항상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 무슨 소린가요? 아니죠. 그 다음에 behind every success. 자, 모든 성공 뒤에는 오, 괜찮은데? 자, 이게 여기가 틀린 거죠. 열심히 일하고 인내하는 게 따른다. 자, 모든 성공에는 안 좋은 게 따른다 해야 되는데 여기는 좋은 거가 나왔으니까 아니고, 누군가의 가능성, 가능한 성공은 다른 사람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된 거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자, 올바른 일을 하는 것, 자연을 위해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은 희생을 낳는다. 자, 이거 자연의 키워드가 맞긴 했지만 희생, 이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성공. 어? 비즈니스의 거대한 성공은 위협한다. 무엇을? Ecosystem, 생태계를요. 지구의 생태계를 위협한다. 이거죠. 자, 이렇게 이제 내용 파악하고 아닌 것들 쳐내시면서 정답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